유튜브 차관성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차관성 채널에 여기 보시면 오늘도 뭐 며칠 전에도 5월 31일 날 디지털 화폐 누적 수익금 이렇게 가지고 쭉 자료가 올라와 있고요. 자, 이 KS 코인의 가치가 계속 뭐 3,000원씩 올라가죠. 자, 오늘 KS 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 그리고 거래를 하기 위해서 한 분이 저희 카페 한 회원님이 my mi cape를 개설을 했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 my mi cape, 도시님이 아니고, 이거 수정을 했어야 되는데 제목을 잘못 적었네요. 모래아님인데 제가 요거를 잘못 적었습니다. 자, 모래아님이 my mi cape를 개설했습니다. my mi cape는 원래요, 매일 3,000원씩 올라가는데 올 겨울 되면은 100만원 가까이 올라간다라고 했습니다. 100만원. 자, 100만원이면은 지금 이제 이 my mi cape는요, 원래 제 개인적인 수익 모델입니다. 제 카페를 운영을 하면서 제가 개인적인 이 my mi cape를 판매한 금액이 40만 2천원인데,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한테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이 KS 코인의 가치 활성화를 위해서 저는 개인적인 수익 사업은 하지 않겠다라고 공언을 했고요. 오늘 모래아님이 my mi cape 개설 비용으로 지불한 40만 2천원은 제 개인 영업이익이지만 40만 2천원을 코인, KS코인 보유자에게 사유환원금으로 전부 다 나눠드릴 생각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 경매를 할 예정이오니 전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국민기업 my mi cape, KS코인 my mi cape 40만 2천원 이렇게 제가 개설을 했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자, 이 my mi cape가 그럼 무엇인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전에도 누차 거론했었던 이야기입니다. 자, 네이버에서는 여러분들의 정성과 노하우, 시간적인 가치를 공짜로 독식하지만 저는 절대 그 수익을 혼자 독식하지 않겠다. 여러분들의 포스트 하나하나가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국민기업 관성의 my mi cape 잠재적인 가치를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미 오래 전서부터 기획을 했었던 수익사업이고요. 중고나라가 1,000억 원의 매각이 되는 세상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대로 my mi cape 매일 3,000원씩 올라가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 KS코인의 가치가 점점 점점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서 나중에 올 연말 되면은 이 KS코인을 거래하기 위해서는요, 100만 원을 내셔야 돼요. 그 100만 원을 받게 되면 저는 그 돈이 제 개인적인 수익이지만 전부 다 KS코인 매입 자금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사회 환원금으로 나눠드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렇게 해서 이 KS코인의 가치가 뭐 50%, 100%, 뭐 1000% 이렇게 예를 들어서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죠. 그 들어오는 그 돈이 하루에 3,000원씩 계속 내년 되면은 뭐 내년 12월 달 되면은 200만 원 가까이 올라갑니다. 코인의 가치가 점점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마이미니 카페를 갖고 있는 분들의 자산 또한 올라갑니다. 자, 이 KS코인 마이미니 카페를 거래하기 위해서는 마이카페를 개설해야 되고요. 마이카페를 개설하는 비용은 여기 보시면 네이버에서 여기 보시면 마이미니 카페 이렇게 쭉 있죠. 마이미니 카페 지금 이게 다 돈 내고 다 지금 개설을 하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 마이미니 카페의 이 개설이 카테고리가 뭐 1000개, 2000개씩 이렇게 만들어지질 않아요. 이게 네이버 카페에서 지원이 안 됩니다. 그렇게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이 KS코인의 가치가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이 마이미니 카페를 갖고 있는 분은 아마 큰 돈을 버시게 될 겁니다. 왜? KS코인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마이미니 카페의 가치도 올라가지만 여기에서 수익 사업이 분명히 나옵니다. 제가 지금은 공개 안 해요. 어떻게 이 안에서 내가 마이미니 카페 하나의 마이미니 카페를 갖고 있거나 큰손이 마이 카페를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해서 돈이 되는가. 이거는 제가 지금 그 정보는 이게 돈 버는 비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지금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세월이 지나가게 되면 이 카테고리가 다 끝나게 되면, 그래서 네이버에서 더 이상 지원이 안 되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 안에서 마이미니 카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분명히 돈을 벌게 될 겁니다. 지금 마이미니 카페를 개설하신 분들 애초 처음에 10만원에 5만원에 뭐 11만원에 개설하신 분들은 이미 벌써 이 코인의 가치가 이 마이미니 카페가 40만원이 넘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 카페만 팔아먹어도 10만원에 사신 분은 지금 벌써 40만원의 수익금이 나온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들 이 마이미니 카페를 빨리빨리 많이 확보해 놓으시는 게 좋다라고 제가 누차 입이 닳도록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제 머지않은 세월에 KS코인을 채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가치 변동은 엄청나게 오를 것이다. 미리 여러분들이 이 미리 확보해둔 이 마이미니 카페는 권리금을 받고 나중에 파셔도 됩니다. 미래 가치가 있는 대상을 투자를 해서 수익을 올리는 것은 자본주의의 습성입니다. 앞으로 KS코인을 채굴하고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하루하루 변동하는 가치에 따라서 개설 비용이 점점 점점 올라가게 돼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회원님들이 마이미니 카페를 투자하는 방법은 두 가지다. 수십 개, 수백 개 이 카테고리를 미리 확보해 놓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안에서 분명히 나중에 이게 더 이상 카테고리가 지원이 안 된다니까요. 네이버에서 지원이 안 됩니다. 1000개, 10,000개 이렇게 거래가 이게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KS코인을 거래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다 개설을 하셨지만 나중에 요 안에서 내 카테고리 안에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이 비밀은 제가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공개를 하게 될 겁니다. 세월이 지나가면 다 알게 돼요. 자, 국민기업 관성의 KS코인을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실 분은 여러분이 양도하는 이 카페를 매수를 하셔야 KS코인을 채굴하실 수 있고, 이 안에서 나중에 돈이 된다니까, 832 마이 카페 안에서 돈을 벌 수 있다니까요. 그 방법은 제가 나중에 다 오픈합니다. 지금은 비밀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 안 하죠. 자, 상권이 좋은 자리를 미리 선점한다는 거, 이게 돈 버는 비결이다. 자, 이 국민기업 관성의 KS코인은 이게 플랫폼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게 만드는 그 플랫폼이 결국은 돈이거든요. 그래서 중고나라가 이 플랫폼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1,000억의 카페가 팔린 거 아닙니까? 지금 이 국민기업 관성의 KS코인이, 자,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거래를 하지 않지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코인의 가치가 오르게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게 될 것이다. 그때 마이미니 카페는 돈 주고 사기도 힘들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KS코인 꼭 주목하시고요. 이 마이미니 카페 지금 40만 2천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저녁에 10시에 제가 코인 실시간 경매를 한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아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찾아오시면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집니다.